오케이, 오케이. 많이 어둡군, 여기는. 어, 좋아, 좋아. 많이 어두워, 많이 어두워. 아, so, so deep dark. 아,
딥 다크.
뭐야. 어! 형!
어?
무서운 소리가 났어!
어.
먼저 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문을 여는 버튼이었네요. 왜 이상한 소리가 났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 버튼 있어요. <laughs>
아, 왠지 늙기 싫게 생겼다.
괜-, 괜찮아. 이번엔 내가 먼저 누를게. 어, 뭐야. 뭐 여기 버-, 이게 생겼어.
아, 설마 이거 밟고 올라가는 건가?
어, 그런가? 형 밟고 있어봐. 아, 아니네. 그냥 이거 진짜 밟고 올라가는 건가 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위에 슬라임 소리 들린다.
어, 그래? 어, 그러네. 살짝 좀 들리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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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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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오! <laughs> 형!
어?
우리는 이들을 다 죽일 필요는 없어. 이들도 생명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날려보내면 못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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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 날아가! 형!
밑에 슬라임, 슬라임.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형!
아, 아이고.
형! 나한테 왜 그랬어?
<laughs>
<laughs> 나한테 왜 그랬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음.
<laughs> 그게 아니라 같은 소리 완전. 난 다시 형을 신뢰하지 않겠어. 다신, 다신 형을 믿지 않겠다고. 아, 얘들 아래에 안 보이는 슬라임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어! 안 밀리는 거구나. 어, 웃지 마! 어, 니네 웃으니까 되게 기분 나쁘다. 어!
아!
<laughs> 나 왜 여기야? <laughs> 나 왜 여기야? 아, 진짜. 아, 이게 티피 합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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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는 길이 멀어요.
애들 왜 저래 빨, 아, redstone 달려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아!
뭐야, 얘네 계속 스폰되는 건가?
그럴지도. 아야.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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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왜 날 쳐?
나도, 나도 모르게 그만. 내 눈앞에 뭐가 나타나길래 새로 스폰된 녀석인 줄 알았지, 뭐야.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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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있다, 버튼, 레버 있다, 레버. 어, 이 레버를 클릭해가지고 overworld로 돌아가래. 내가 보기에 그럼 여기가 overworld가 아니라 지옥이었던 모양이야. 형, 근데 그 브라 정말 부담되는걸? 아, 이 브라가, 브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거는 수영복이에요.
비키니, 비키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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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솔직히 뭐 다를 게 뭐겠습니까? 많은데 그렇습니다. 오케이. 어, 형, 난 돌아왔어. 자, 형도 이 블럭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저 버튼 눌러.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건 girls helmet이래. 여자가, 여, 여자의 헬멧이라는데, 어, 예, 라고 적혀있어. 뭐지?
어! 여자가 될 수 있는 헬멧이야!
아, 이런.
<laughs> 근데 머리가 좀 큰 여자군. 아, 이거 내구도도 얼마, 어느 정도 달았으니까 좀 더 방어력도 좋은 이걸로 끼자고요. 네, 여러분. 제가 절대로 여자가 되고 싶은 건 아닙니다. 네. 자, 형!
이쁘네.
어려운 건 형님 먼저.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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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형 머리 뒤에 문신 있어.
아,
김미 캔디래.
그래.
<laugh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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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여기! 여기 캔디 받아가!
아!
<laughs> 에헤헤. 아이, 형, 거기서 뭐해?
아, 연락할.
아이, 오케이. 어? 저 형 치트 쓴다. 오케이, 오케이. 아예 치트도 못 쓰네.
아, 뭐야. 이거 처음에 그냥 이 위로 올라왔으면 됐었잖아.
어, 그래?
어.
야, 근데 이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뭐야, grab some lollipop. 어, 어. 아, 할트래. <laughs> 형, lolli, lolli, lollipop. 내가 착하니까 형 여덟 개 줄게. 난 일곱 개만 있으면 돼. 더 이상의 살은 네이버. 어, 여기 체크포인트 또 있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 되게 별거 없는 곳이군. 어, 돈, 월, 어?
방심하면 안 돼.
아, 방심하면 안 된다고? Don't worry! 어이구, 형님! 이거 참 동생 좋은 곳에 보내주시려고 고생 많으십니다. 예? 돌아올 때 어떻게 되나 보자고요, 아저씨.
<laughs>
내, 내 손이, 어, 얼마나 빠른지 내가 보여주지. 이리 와! 이리 오란 말이야!
네.
아, 봐줄게, 빨리 와. 어차피 떨어져 죽지도 않았고!
아! 아!
<laughs>
아! 안 돼.
난 그날을 잊지 않았다. <laughs> 야, 난 아직 깡! 그날을 잊지 않았다!
안 돼.
그만하자. 어, 블럭이 꼈어. 자, 어, 이거 뭐야? 약간 좀, 어? <laughs> 형, 저거 사기 블럭이야.
응? 아, 진짜?
사다리 안 타죠.
아,
사다리가 그려진 블럭이야. 야! 여기서, 야! 어, 이렇게 가야 돼. 빨리 와.
어떻게?
아! 아유, 형, 안 걸릴라 그래. 그냥, 그냥 마음 천천히 먹고 그냥 저기 사다리 위로 점프한다고 생각해. 형 컨트롤 키 누르고 앞에 키를 누르면 바로 달려줘.
왜 이제 가르쳐줬어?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 하는 거 보니까 모르는 것 같아서. 근데 그래도 못하네? 여러분, 이래서 이론과 실전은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아니, 미안. 아니, 아, 형 디엔에이가, 아, 형! 아, 형! 아, 형! 아, 예? 아, 예? 뜨뜻하네, 형.
아! 아!
<laughs>
아! 아!
저리 가! 저리 가란 말이야! 난 형을 믿지 않아.
아, 잠깐만. 아, 형 때문에 형 바보 유전자가 나한테 옮았잖아. 아! 하!
어서 어떻게 뛰어?
저 사다리에 딱 하고 나서 형, 저 사다리에 거의 쳐졌다는 느낌이 딱 나잖아. 그때 shift 키를 누르고 앞키를 눌러야 돼. shift 키가 이제 사다리에 캐릭터를 고정시켜주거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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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여러분 이렇게 마크 쳐봅니다, 미아형이 이렇게. 오, checkpoint seven. 아, checkpoint가 되게 금방금방 있네. 오케이. Checkpoint가 되게 금방금방 나오네요. Where we want to get some candy after all, so let's try. What? 자, trick or treat. 이제 그 이제 외국의 어린애들이 이제 사탕 달라고 어른들의 삥 뜯을 때 쓰는 단어라고 하죠.
삥.
어, 여기 그 사탕 있다. 상, 사탕. 문방구 가면 한 개당 오십 원에 파는 사탕. 형, 저 아래 스켈레톤이 너무 쓸쓸해 보여.
아,
어? 너무 멀리 갔군? <laughs>
저 스켈레톤 알걸?
아니야, 저 스켈레톤인데?
아, 그래?
어, 스켈레톤이야. 형, 그걸로 다 밀치려 했던 건 아니겠지?
이거 밀치는 거 아니야.
그 밀칠 수 있잖아. 밀치기 달려있어, 형.
밀치는 거 일밖에 없어. 밀치려면 이걸로 밀쳐야지.
뭐? 아, 그것, 이것도 밀치기 달려, 아, 그러네?
<laughs>
Super delicious buttercorn candy. 자, 형, 비켜줄래?
어? <laughs>
<laughs> You want candy, you gotta ask for it. 어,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저기요! 저기요!
어?
저기요! 저기요! 아!
<laughs> 아, 형, 그러니까 trick or treat을 했어야지. 아이고!
아!
Trick or treat! <laughs> 야, 웃음소리 진짜 개신나네. 아, 형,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못해, 미아, 왜 이렇게. 뭐야, singing time, 노래 부르는 시간이래. 자카차, 뭐야, 자, 자차차, 차차우, 초우.
랄랄랄랄랄.
차차차초초우. 차차차초초. 뭐야, 이게. 아, 아, What the Fox. 아, 이거. <laughs> 아, 이거 What the Fox. 아, 그 노래구나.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캔디, 뭐야, 초콜릿이 있네요. I want more. 그래, 난 좀 더 많은 것을 원한다. 자, 여기 초콜릿 열 개야.
롤리팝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
난 아직 돼지고기도 다 안 먹었어.
나도야.
자, 일단 쭉 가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말이야. 어, 여기 굉장히 뭔가 낯익은 그런 곳이야. 마인크래프트 한 일 년은 해본 사람이라면은 다들 한 번씩은 파봤을 그런 식의 갱도로군.
난 모르는데.
형은 마크를 일 년 안 했어. 저리가. 어, 어, 왜, 뭐야, 왜 죽어?
밑에 떨어지는 곳이야.
아, 아니, 떨어지는 곳이어도 형, 낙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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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는데?
안 죽는다고?
어.
나 왜 죽었지?
뭐야, 미호 형. 에이, 몸도 약하고 그냥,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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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어떻게 뛰어?
그냥, 그냥, 그냥 하는 곳이야, 여긴 형.
흐아!
뭐, 별다른 거 필요 없어.
아, 그래?
여기는 그냥 되게 순수한 점프맵 구간이라 굿. 어, 여기 또 체크포인트였구만. 오케이, 체크포인트 찍고, 어, to Candyland. 어, 뭔 소린지 모르겠군. 와, 이거 맵 근데 한참 남은 것 같은데?
아직도 한참 남았어.
그런 것 같아. 어, so you could get candy the legit.
빨리, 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해했지? 왜, 왜, 왜 빨리 끝내야 돼?
햄버거 먹어야 해.
에헤이, 이 양반, 거 참, 거 늦잠 잤으면서 햄버거는, 어? 어, object update, find the Candyland. 캔디랜드를 찾으래, 형.
아.
캔디의 나라로 오세요. 이빨이 몽땅 빠지는 곳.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하나, 둘, 셋! 아, 그렇지. 내가, 내가 말이야. dropper는 정말 잘한다고. 어? 사실 다 잘해. <laughs> 어, 뭐, 이야기가 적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걸 당겨야 될 것 같아. 오! 정말 별거 아닌 걸 굳이 이렇게 만들어놨군. <laughs> 어, 여기 Enderman spawner가 있고, 얘, 이 형들은 눈만 안 마주치면 돼. 그냥 눈 깔고 지나가면 돼. 그냥 평소 학교 등교할 때처럼, 어,
아이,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뭔진 모르지만 키, 키 작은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러고 가야 돼. 뭐야, sudden death래. 형, 여기 다, 가, 다니다 갑작스럽게 죽을 수가 있대. 형, 누가 먼저 죽나 시합하자. <laughs> 먼저, 먼저 죽는 사람한테, 어, 어, 먼저 죽을 수 있는 영광을 주는 걸로.
아. <laughs>
<laughs> 형을 되게 줄 게 없군. 어, 형.
아,
잘 가. 안 되겠군. 아, 형은 요, 모험, 모험심이 없어. 나처럼 이렇게 막 돌진하면 말이야. 어차피 방어가 엄청 세서 체력이 닳지도 않아, 형. 아, 잠깐만. 체력을 엄청 안 다는데, 뭐, 뭔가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옳지, 옳지, 옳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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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아유. 뭐야. Get some cupcake.
아야.
어? 뭐야. 형?
아?
뭐야?
몰라. 크리퍼가 터졌어.
Creeper가 안 터지잖아.
몰라? 터졌는데?
되게 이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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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형한테 이동해버렸어.
<laughs> 왜 너가 나한테 이래?
핫,
아, 이거 계속 스폰되는데.
어.
아, 이런.
아, 그러네.
이단.
저기 바로 그 spawner가 있네. 아마 이렇게 여기를 파괴시킨 이유가 쟤네들을 못 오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분명히 우회해서 올 수 있는데?
아야.
저리 가! 웃지 말고 임마! 웃지 마, 정들어! 난 너희들하고 딱히 정 붙이고 싶은 생각이 없거든? 자, 형, 여기. 여기 컵케이크인데 내가 네 개 줄게. 살 많이 쪄.
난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
아이, 쪄, 쪄, 쪄. 안 찌세, 안 찌는 체질이 있을 수가 없어. 덜 찌는 체질은 있을지 몰라도. 어?
덜 찌는 체질이라.
아이, 근데 그것도 삼 년 있으면 체질이 변해. 걱정 마, 걱정 마. 다 찔 거야. 오, 모험을 하다니. 굳이 안전한 길에 두고. 자, 내가 형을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게 해줬어. 아니, 이런 쌍! 이런 배은망덕한.
<laughs> 원래 그 의도가 아니었을 때.
아니, 진짜였어. 아니, 딱 봐도 여기 거리에서 이 센 걸로 밀면은 넘어가지지. 그걸 여기 빠뜨릴 거였으면 주먹으로 때렸지. 어? 아, 이 아저씨 이상하네. 어? 여튼 magical pad를 찾으래. Magical pad. Magical pad가 뭔지 모르겠지만 여튼 뭐, 아, 여기 있네. Magical pad. Good job. 아니, 뭘 good job이야. 눈앞에 있는데. <laughs> 아니, 이거 뭐지? 어린이용 게임이었나? 자, 그럼 이걸 밟아주도록 하지. 아니, 이것은 하나, 아니? 뭐야? 아, 이쪽이군. 할래,
좀비다. 좀비가 귀여워.
할래, 오케이. Oh my god, road is Candy Land. 아, 로, road is였나? Road to Candy Land. Oh yeah. 캔디 땅덩어리로 가는 <laughs> 캔디 땅덩어리로 가는 길이야, 형.
나 이거 못하겠어.
했잖아.
<laughs>
지금 형 나 농락해? 어, 내가 우스워?
아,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니, 우스워야지. 웃기려고 영상 찍고 있는 건데. <laughs> 가자, 형. 핫, 핫.
다행이다. 유리창이 아니구나.
유리창이잖아. 아, 창은 아니지. 그래, 유리 블럭이지. 그래, 그래. 어, 형, 여기 뭔가 수상적인 블럭이 있어. 형 먼저 가. <laughs>
아, 저, 저 블럭 왠지 creeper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 그럼 내가 먼저 가지.
뭐야?
페이크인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같은. 뭐지? 뭐 버프를 주나? 페이크군. <laughs> 페이크군. 이게 뭐야? Follow the spooky block. 아니, Follow the spooky block. They might uh, lead you to candy. 어, 그들을 만나면 그들이 우리한테 캔디를 줄 거래. 그, 그런 거겠지, 형? 형 해석해봐.
캔디를 준다고?
어.
뭐, 그렇겠지. <laughs> 너 팔이랑 다리에 화살이 있어.
어? 어, 그러네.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지금 이건 내 몸이 아닌걸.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서 이게 여기 이 아래에 있는 이 블럭을 찾아가야 되는구만. 이 흰색 유리를. 어, 야야야야야야. 어, 여기다. The Cave. 뭐야, 왜 캔디랜드로 가는 도중에 갑자기 동굴로 들어가? 동굴 속에 사탕을 묻어놨나? 어? 니? 형. 어, 뭐야 이게?
어? 어, 블레이즈야.
야, 잠깐만, 이거 최악이잖아. 블레이즈들이 있는데, 어, 뭐야, 잠깐만, 나 여기 빠지면 못 올라가? 뭐야 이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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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형, 난 넘어왔어. 수고해. 하하, 거허허허. 이 아래에 뭔가 있군.
아, 아,
아무것도 없는 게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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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음, 이리 오게. 영 저렇게 실력이 없어서야. 잉.
비 오네.
체크포인트 십오. 어, 그러네. 비오네. Weather clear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엔더맨이 아파해요.
Weather clear 구구구. 오케이. <clears throat> What happened? 도대체 무슨 일이야? 어, oh, there's something wrong with that window. Window. 어, 크리펫이라는 애 무, 무, 뭐냐, 무덤이래요. 어, 뭐야? 어, 형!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으아, 으아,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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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별로 무섭지도 않다.
<laughs> 어이, 얘네 되게 당황스럽다. 무섭지는 않은데. 여기 대빵으로 보이는 녀석이 있군. 대빵을 죽여야 돼.
아이고, 자이언트 좀비네.
대빵 기껏해 아홉 대에서 열 대 정도 때리면 죽을 거야, 형.
아웃백?
아웃백. Find a way to get the in the house. 이 집안에 들어갈 길을 찾으래. 아니 뭐야, 비 방금 전에 그치게 했는데 왜 또, 또 이렇게 내려? 말도 안 돼. 아니 뭐야, 나 어지러움 걸렸어.
나도
뭐지? 뭐 때문에 걸린 거지?
비효과가 아닐까. 내가 봤을 때 비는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여기에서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비가 내려야 되는구나. 어, 여기, 여기 형.
아?
여기 뭐가 있어. 뭐야, 여기 시야가 왜 이래?
어, 그러네. 왜 이래?
뭐야?
너 얼굴이 하얘!
Texture pack 때문인가? 미백 효과 쩌렁! <laughs> 자, 나 you don't go through the toilet like 여기 아니는 것 같아. 어.
아, 여기 있고 싶다. 얼굴이 하얘져.
<laughs> 자, 어, Electricity shaft. What the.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군. 슉. 오케이, 오케이. 어, witches? 라고 적혀있고요. 체크포인트가 굉장히 좀 많은데, 아예 뭐 또 마녀가 있고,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가 있고, 전 나 독포션을 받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 죽을 것 같고, 애들 즉시 데미지 포션 엄청 뿌리고, 살려주시고, 아! 앞으로 착하게 살겠고, <laughs>
여자가 되게, 아니, 마녀가 되게 이쁘게 생겼다.
아, 아, 취향이야? 그럴 줄은 몰랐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뭔지 모르지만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일단 내가 잘못했어요. 아, 에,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일단 내가 잘못했어요.
아!
포션 좀 그만 뿌려요. 이 미친놈이들아. <laughs> 아니, 아니, 아! 아줌마 뭐예요?
어, 야. 여기 코생이 마녀 있어.
어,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어, 어, 어. 원래 마녀는 다 코쟁이야, 형.
아, 그래? 이거 왜 계속 소환되는 거 아니야?
계속 소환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나한테 이동되면서 뭔가 내가, 내가 독 포션에 걸렸어.
아,
형이 내 시야를 가렸기 때문이야. 사실 피할 수 있었는데. 어, 야, 렉 왜 이렇게 걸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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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이번에 형이 떨어지네. 얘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려? 안 되겠군. 우유를 마셔야겠어. 옳지, 옳지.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하지만 내 건강이 더 중요한걸. 독에 장시간 노출되면 목숨을 위협할 수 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위기 탈출 넘버원. 아니, 비 왜 이렇게 많이 내려? 아니, 여기 도대체, 아니야, 내가 왜 티피를 하지?
<laughs>
아니, 아니, 여기 비 왜 이렇게 많이 내려? 비 좀, 그래, 비 그치니까 렉 안 걸리네.
아, 컴이 꽂았네.
아저씨, 뭐라고요? 지금 제 컴퓨터 깔보신 겁니까? 예? 제가 저희 집 컴 순위를 얼마나 곱게 키웠는지 아세요? 예? 제가 방화벽도 안 쓰고, 어? 백신도 안 쓰고, <laughs> 그러면서 얼마나 제가, 어, 애지중지 키운 컴퓨터인데, 지금, 어?
아이고, 아이고.
하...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는 뭔가 되게 beacon을 되게 이쁘게 만들어놨다.
뭐,
이게 beacon 때문에 렉 걸렸나? beacon이 많아도 렉이 걸리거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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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럴 수도 있지.